기저질환의 영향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저희가 주장한 대로 받아들여진 걸 확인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노무사 이학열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좀 주제가 좀 무거운데요. 업무상 질병 중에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대표적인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뇌심혈관계 질환에 대해서 산재로서 가능한지, 승인을 받았는지, 받으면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그 성공 사례를 기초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직접 진행한 사건인데요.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 저희에게 사건을 의뢰했을 당시에는 사망하시진 않으셨었어요. 근데 산재 승인을 받고 난 이후에 사망을 하셔서 그것까지도 저희가 산재로서 진행을 했던 사건이라서 먼저 전 이해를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사건 개요부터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오전 일곱 시경에 이제 출근 준비를 하시다가 화장실에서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따님분께서 어, 화장실에 들어간 지 한참 됐는지 왜 말씀이 없으시지 하고 확인을 해보니까 쓰러져 계셨답니다. 그래서 급하게 일일구에 신고를 했고 곧바로 구급차를 통해서 인근 대학병원에 입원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대학병원에서 진단을 이렇게 내렸다고 합니다. 그대로 말씀드리면 지주막하 출혈 및 뇌내 출혈, 간략하게 말하면 뇌에 있는 되게 중요한 혈관이 터지면서 혈관의 안에 있던 혈액이 바깥으로 흘러내린 질병인데요. 여성이셨고요. 오십팔 세셨어요. 이런 상황에서 따님께서 뇌내 출혈이 과로로 인한 업무적인 요인으로 인한 발병한 거다라고 보시면서 산재로 인정받고 싶다라고 하셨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 사무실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증거자료 수집을 하기 위해서 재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근로하셨던 이 식당은 이제 해산물을 요리해서 판매하는 식당이었고요. 여기서 재해자분께서는 삼 년 사 개월 정도 근무를 하셨다고 합니다. 삼 년 사 개월 좀 짧은 기간일 수 있지만 근로복지공단의 뇌심혈관계 관련 질환 업무 관련성 판단 지침에 따르면 삼 년 사 개월은 그렇게 중요한 요건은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십이 주 동안 평균을 냈을 때 근로시간이 몇 시간이냐가 되게 중요한데요. 저희가 사례를 설명하기 전에 조금 정리해서 중요한 세 가지 축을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근로시간입니다. 평균을 해서 육십 시간을 넘겨서 근로를 하셨는지 또는 오십이 시간을 넘겨서 근로를 하셨는지를 확인하는 게 첫 번째 큰 축이고요. 두 번째는 근로시간 외에 업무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어떤 사실관계가 있는지, 그게 되게 중요한 요인입니다. 여기서 스트레스 요인은 인간관계나 또는 직장 상하가 관계에서 발생하는 업무적인 스트레스도 있고요. 두 번째는 물리적으로 오는 신체적 스트레스도 있습니다. 고온과 또는 굉장히 추운 곳에서 일을 해서 혈관이 수축하고 팽창하는 과정이 굉장히 급격하게 일어나는 환경 같은 경우는 신체적인 스트레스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두 번째 여건이고요. 세 번째 축은 기저질환의 문제입니다. 기저질환, 대표적으로 고혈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혈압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업무적인 것으로 인해서 발생한 거라고만 보긴 어렵지 않냐, 자기의 귀책 사유가 있지도 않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무조건 다 과로로 산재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판례가 기존에 있던 질환이 업무적인 요인, 즉 과로로 인해서 악화돼서 사망에 이른 경우까지도 산재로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있다라는 사실만 가지고도 산재로서 인정받을 수 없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정리하면 첫 번째는 근로시간, 두 번째는 근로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업무적 스트레스, 그리고 세 번째는 기저질환의 유무, 있다면 그 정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내용에 기초해서 다시 사례를 설명을 해보면 근로시간은 십이 주간에 근로시간을 일 주 평균을 했을 때 육십 시간 넘거나 그 밑에 그 언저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과로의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업무 외적 또는 근로시간 외적으로 스트레스 받은 요인이 있었는지는 특별히 저희가 조사한 결과로는 나타나진 않았어요. 그럼 세 번째, 기저질환이 있었는지 여부가 문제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전 병력을 저희가 요양급여 내역상 확인을 해보니까 고혈압 진단받은 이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조사를 했습니다. 고혈압을 진단한 병원에 방문을 해서 유족과 함께 의무기록을 발급받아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 혈압을 측정한 결과로서는 정상적인 혈압 수치가 나왔다는 검사 결과 기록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기저질환이 없다, 있더라도 뇌내에 혈관이 터질 정도까지 심각한 정도의 기저질환은 아니다 라고 저희가 주장을 했습니다. 그 결과 산재 신청을 하고 한 오 개월 뒤에 결론이 났는데요. 산재로서 인정이 됐습니다. 여기 조사 내용을 보면 근로시간도 과로에 가깝게 하셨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저질환의 영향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저희가 주장한 대로 받아들여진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산재를 인정받고 치료비 보전을 받으신 이후에 치료받는 기간 내내 휴업급여를 받으시다가 상태가 좀 악화되면서 합병증에 폐렴까지 발생하셔서 결국 사망에 이르셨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저희는 유족의 동의를 얻어 앞에 했던 그 뇌 실질 내 출혈뿐만 아니라 이 사망 사건까지 위임을 받아서요, 사망과 업무와 인과관계까지 인정을 받아서 유족연금과 장의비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긴 하지만 따님께서 저희에게 일을 맡겨주셔서 산재로서 모든 것들이 다 인정이 되셔서요, 금전적인 보전은 하나도 누락 없이 받으실 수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보람이 있었던 사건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분명 이와 유사한 사례가 있을 겁니다. 식당에서 일하시다가 과로로 인해서 쓰러지면서 편마비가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식당 업무가 굉장히 강도가 셉니다. 야간에 근무하시는 경우도 있어서요. 평상시에 기저질환, 즉 고혈압이나 이상지질혈증 등 혈관 관련된 질환이 있다고 하더라도 과로성 질환이 의심되신다면 언제든 저희 더드림티비 소속된 전문가에게 상담을 의뢰하셔서 산재로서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보상은 어느 정도 되는지까지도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유사한 사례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무사 이학열이었습니다. 안녕!